한복종이접기 오늘은 원삼을 접어볼게요. 원삼은 어, 조선시대 때 부녀자들이 입던 예복입니다. 앞깃이 둥근 데에서 온 명칭으로 옆이 터져 있는 것이 특징이죠. 자, 그러면 음, 구장복과 같이 어, 혼례복으로 한 세트로 쓰기도 해요. 자, 그럼 저고리 먼저 붙여보겠습니다. 저고리 반을 접고요. 미리 준비해둔 동정 반으로 접어서 끼워주세요. 자, 자, 이렇게 저고리는 방법이 다 같아요. 몇 번 해보시면 요령이 생기실 거예요. 자, 목이, 목 부분이 너무 넓으면 안 예쁘다는 점. 자, 이렇게요. 밑에 좀 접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팔을 연결할 텐데요. 팔은 자, 색동을 준비했고요. 팔 앞섬에 자, 얘를 끼우려고요. 미리 접어 놓습니다. 자, 같이 끼우고 끼우고. 자, 끼운 상태에서 풀칠해 주세요. 반 접어서 준비됐습니다. 자, 치마 접습니다. 지난번에도 접어보셨죠? 치마는 다 같은 방법이니까 자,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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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펴서 뒤집어서 접고 접고 뒤에 펴주시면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 해볼까요? 자, 여기 주름을 표현해주기 위해서 밑에만 잡아당기시면 자, 이렇게요. 가운데는 그대로 있고요. 위쪽은 아래쪽만 접어주세요. 자, 됐습니다. 뒤집어서 자, 위에는 끝까지 밑에는 뾰족하게 뾰족하게 접습니다. 자, 이쪽도 위에는 만나고 밑에는 뾰족하게.
자, 치마 됐습니다. 치마. 그럼 미리 접어놓은 저고리와 팔, 팔에다 제가 양면 스티커를 미리 붙여놨어요. 자, 팔 부분 제거해서 가운데 부분에 맞춰주었어요. 이거는 이렇게 펴놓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앞에 다른 장식으로 가릴 수 있으니까요. 그 다음 치마 항상 자, 팔 중간쯤이거든요. 요 정도, 요 정도 그냥 붙이셔도 좋고 풀칠해서 그만큼만 넣어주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팔 부분은 자, 이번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운데만 고정합니다. 그러면 자, 앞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접어줘서 요 안에 팔, 자, 이 안에 넣어서 이렇게 고정해 줍니다. 자, 이렇게. 자, 원삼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원삼 완성.